자, 이제 갑시다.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선창하면 힘차게 두 번 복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KBS 본관 정문까지 가는 겁니다. KBS는 북한 석탄 일반인 대북 제재 위반에 관한 의혹에 대한 보도를 여론조작, 여론 호도하는 민노총 언론노조 즉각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KBS 기자감시위원회인 진실과 미래위원회를 당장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KBS, MBC, SBS가 해체되면 좌편향 왜곡 보도 당장 중단하라! 독재자, 살인자인 김정은 이미지를 실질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과연 공영방송의 역할인가? KBS 양성단 즉각 사퇴하라! 좌파 독재 정권의 공의장 역할 중인 비판과 감시가 사라진 공영방송 KBS를 거부하자!
거부하자! 거부하자! 거부하자!
여론조작, 여론조작 민노총 언론노조 즉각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1948년 월북해서 노동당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부위원장을 지낸 인물 김원봉에 대한 대하 드라마 제작 시도를 KBS는 즉각 중단하라! 공영방송 시사 프로를 좌파 연예인에 전리품화시키는 KBS 프로그램 시청을 거부하자!
거부하자! 거부하자! 거부하자!
KBS는 북한 석탄 밀반입 대북제재 위반에 관한 의혹에 대한 보도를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여론조작, 여론 호도하는 민노총 언론노조 즉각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김정은 미화방송, 북한정권 옹호방송, KBS가 북한 관여 공공인이 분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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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BS의 미래가치 연예인 재필과 미래연예를 당장
170, 172, 자유대한 옥상,
독재자 살인자인 김정은 이미지를 친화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과연 공영방송의 역할인가? KBS 양성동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KBS는 북한 석탄 밀반입 내북제재 위반에 관한 의혹에 대한 보도를 심층 취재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강화하라!
이제 예비정리해
안 실장님 다 앞으로 가세요. 젊은 친구들 앞으로 나가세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32조 하나 소방 인지를 통해서
정권의 불행신앙은 양승동과 민주노총 언론노조를 통솔하기 위해 오늘 우리 동지들이 여기 모였습니다. 오늘 여기서 가서 우리 양승동 민주노총 언론노조 그들과 만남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런데 뒤에 계시는 우리 어머님들은 안 됩니다. 여기 저희들 외에는
양승동 나와라!
오늘 애국자입니다. 신고된 대로 집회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단 진입 시도는 여러분 집시법에 위반되는 상황입니다.
KBS는 북한 석방비 위반이 대북제재 위반에 관한 의혹에 대한 보도를 강화하라! 좌파 독재 정권의 홍위병 역할 중인 비판과 감시가 사라진 어용방송 KBS를 거부하자! 김정은 미화방송, 북한 정권 옹호방송 KBS가 북한 거냐? 온 국민이 분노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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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BS의 기자감시위원회인 진실과 미래위원회를 당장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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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영방송 시사 프로를 좌파 연예인의 전리품화시키는 KBS 프로그램 시청을 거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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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승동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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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
나라냐! 이게 나라냐! 빨갱이 양승동! 공산주의자 문재인! 문재인 공산주의자!
KBS 앞에까지 늦은 날씨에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공산주의자! 공산화 됐다! 우리나라 살려내! 살려내! 우리나라 살려내!
이 나라의 애국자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의 힘으로 이 공영방송 정상화가 반드시 될 것이다.
믿습니다. 오늘 모든 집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준비를 많이 해서 더 알찬 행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200만, 500만, 1000만이 모여서 집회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동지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감사합니다.